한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한텍 찍고 있습니다. 오늘도 오 점 일사 퍼센트 급등이 나왔죠. 아주 좋아요. 자, 어제 이제 제가 엘엔지 프로젝트에다가 에스엠알 휴해주라고 방송을 했는데 오늘도 많이 올랐습니다. 자, 보시면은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우리가 이런 차트가 참 좋은 차트인데 어떤 차트냐. 음, 보시면 이제 쌍바닥에서 물량 소화하면서 올리는 차트고요. 오늘 제가 이제 종가로 어, 삼만 이천 원 돌파하면은 신고가 달린다 그랬는데 지금 신고가 달리고 있습니다. 내일짜리 중요하겠네요. 내일짜리 이제, 어, 결국 삼만 오천 원 안착해주면은 어, 사만 원까지는 무난하게 간다. 어, 예언 적중했고, 자, 또 오늘 또 공급 계약이 또 나왔어요. 어, 한텍이 지금 삼백오십사억 규모의, 어, 미국향 열 교환기 공급 계약이 나왔고, 한텍은 자, 번스 앤 맥도널이라고 하는, 어, 회사하고 삼백오십사억 육천칠백육십이만 원 규모의 이제 북미향 열 교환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다. 계약 금액은 지난해 매출의 이십이 점 칠오 퍼센트, 굉장히 많죠? 계약 기간은 내년 칠월 십이일까지, 칠월 이십일까지다 라는 공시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계속 지금 수주가 나오고 있어서 상당히 좀 모멘텀이 좋아요. 그리고 어제 못 본 분들 위해서 다른 기사로 한번 볼까요? 자, 엘엔지 프로젝트에 이어서 에스엠알 프로젝트 두 개나 다 모멘텀 걸려있다고 제가 대장주라고 말씀드렸죠? Company Profile Business 디아이비에서 Static Equipment, 자, 장비에 대한 거고요. 그린 에너지 엘엔지에 대한 거고, 탱크까지. 그래서 한텍이 참 기술력이 좋아요. 원래 한텍은 천구백구십팔 년도 시월 구일에 설립했는데 화공장비 및 초저온 용기 제작 및 플랜트 사업을, 어, 주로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어, 트럼프 행정부 들어오면서 지금 트럼프가 지금 여덟 개인가 프로젝트에서 지금 몇 개로 늘렸냐면은 지금 거의 서른 개까지 늘렸거든요, 엘엔지를. 그러면은 거의 세 배가 넘게 된 거잖아요. 팔, 사, 삼십이 거의 네 배네요, 네 배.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수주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고, 거기다가 지금 이제 에이아이 때문에 에스엠알도 늘어나니까, 어, 두산 에너빌리티하고도 계약이 나왔다. 그래서 참 우리나라 기업 중에서 이렇게, 음, 엘엔지하고 에스엠알 다 같이 하는 회사는 없기 때문에, 어, 상당히 죄송합니다. 매수가 몰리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팔천만 달러짜리 천, 천백억짜리 프로젝트도 땄고 또 소형 에스엠알까지 땄다. 그래서 오늘 그 프로젝트 나온 거 보면은, 수주 나온 거 보면 추가적인 지금, 어, 호재도 있을 전망이네요. 네, 그죠? 그래서 어쨌든 차트 모양도 너무 예쁘다. 그래서 에스엠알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에서 지금 굉장히 화재예요, 화재. 여기 있네요, 또. 에스토니아하고도 에스엠알 진출. 그러니까 어쨌든 큰 대형 원전은 좀 위험하기도 하고, 어, 처리, 그, 뭐죠, 우라늄 처리도 좀 힘든데, 에스엠알 같은 경우는 기술은 어려워도 한번 해놓으면은 굉장히 좀 유용하다 해가지고 지금 전 세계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이제 한텍이 있다는 거는 상당히 좀 단기적으로 뿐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도 모멘텀이 상당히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자, 일단은 뭐 신고가니까 어, 사만 원 돌파하면은 분할 매도 조금씩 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제가 어저께도 말로만 드린 게 아니라 한텍 드렸습니다. 한텍. 한텍을 일곱 시, 여덟 시 사십이, 삼십, 삼십칠 분에 관심 종목, 그리고 오늘 또 매도를 드렸어요. 자, 이렇게 해서 후속주 오늘은 평화홀딩스 드렸죠. 평화홀딩스. 자, 그래서 오늘 한번 두 개 볼까요? 한텍 목표가 도달했고요. 삼만 사천 당연히 도달했고, 평화홀딩스 예, 오늘 상한가 같죠. 자, 천천히 매수가 된 종목 상한가죠. 둘 다 삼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어, 지금 이제 한텍 후속주 저희가 또 드릴 거예요. 그래서 한텍 후속주 잡으실 분들은 텔레그램 초대를 받으시면 되는데, 참여 방법은 자, 주식의신 삼 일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주 텔레그램 초대고요. 아, 저 사칭하는 분들은 다 차단해 주시고요. 사칭하는 놈들이죠. 어, 번호는 공일공 이오삼칠 삼삼구이 번 쉽죠? 공일공 이오삼칠 삼삼구이 번 문자로 단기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어, 저희가 텔레그램 초대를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시면 정말 수익적으로 큰 수익 보실 수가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혜택을 꼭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한텍 사만 원 이상 가니까 요것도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